안녕하세요. 최근 필름 카메라의 유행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필름 카메라와 렌즈에 관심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된 빈티지 렌즈를 사용하실 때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20세기 중반부터 꽤 오랜 시간 생산된 렌즈 중에 방사능 렌즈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해외 포럼과 유튜브에서 자료를 찾아보면 매우 소량의 방사선이 나오기 때문에 상관없이 사용해도 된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하지만 알고 사용하는 것과 모르고 사용하는 것은 전혀 다른 얘기죠. 그러면 몇 가지 질문들을 통해서 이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왜 렌즈에서 방사선이 나오는 것인가? 특정 렌즈에서 방출되는 방사선의 원인은 바로 토륨과 란탄이라는 방사성 원소가 포함된 유리로 렌즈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제조사들이 이러한 방사선이 나오는 렌즈를 만들었던 이유는 방사성 원소들이 렌즈의 성능을 높여주기 때문이죠. 이러한 방사성 유리로 만든 렌즈는 고굴절 저분산이라는 광학적 장점을 높여주어 색수차, 높은 컨트라스트, 색상 표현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1970년대 이후 방사능에 대한 우려에 더해서 시간이 흘러 방사성 렌즈의 결함이 발견됨에 따라 사용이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질문. 방사능 렌즈를 구별하는 법. 먼저 눈으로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렌즈의 황변 현상입니다. 하지만 일반 렌즈들에도 황색이나 호박색으로 코팅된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 현상만으로 구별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방사능 측정기로 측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방사능 측정기를 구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해외 사이트나 구글, 유튜브를 검색해 보시면 많은 유저가 측정하여 정리해 놓은 자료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방사능 측정기를 통해 직접 측정해 보겠습니다. 방사능 렌즈로 잘 알려진 super multi coated takumar 50mm f1.4 렌즈입니다.
측정 결과 시간당 약 4.5 마이크로시버트가 나왔습니다. 자연적인 상태의 방 수치보다 약 22배의 수치가 렌즈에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치과용 엑스레이를 받을 때 노출되는 수치인 5마이크로시버트와 비슷하네요. 세 번째 질문, 방사능 렌즈를 사용하는 것은 얼마나 위험할까? 많은 수의 사람들은 그다지 위험하지 않다는 의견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몇몇 렌즈에서는 방사선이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렌즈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것은 좋지 않을 것입니다. 피부가 방사선을 차단해주지 못하는 눈이나 입 주위에 렌즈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눈에 오랜 시간 가까이 할 경우 백내장이나 다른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만약 토륨과 란탄이 포함되어 있는 유리가 파손될 시 미세한 입자들이 인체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보관할 때에는 방사선을 차폐해주는 철제 상자나 밀폐 유리병을 사용하여 환기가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방사능 렌즈에 대해 살펴보셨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